출근해서 한 잔, 밥 먹고 한 잔. 한국인에게 일상이 된 커피. 다들 커피 좋아하시죠? 하지만 커피도 끓이는 물에 따라서 맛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커피 한 잔에는 98% 정도의 물이 들어가는데 그렇기에 어떻게 추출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 물이 나쁘면 아무리 좋은 원두도 소용이 없답니다. 커피의 맛의 영향은 물속 미네랄과 관련이 있는데요. 미네랄에 함유된 칼슘, 마그네슘, 나트륨 등 다양한 요소가 커피의 맛을 좌우한답니다. 그럼 미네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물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역삼투압 필터는 미네랄을 모두 걸러내서 커피의 맛을 살리기 어렵습니다. 중공사막 필터는 미네랄은 남아있지만 중금속 또한 남아있어 쓴맛과 텁텁함 등 커피의 질을 떨어뜨리죠. 그럼 어떤 물을 사용해야 할까요? 국내 유일 특허받은 전기 필터로 중금속은 낮추고 미네랄 함량은 올려주는 한우물 정수기에 전해약 알칼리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이중 전기 분해로 물 입자가 작아져 용해에 관한 추출력 특허까지 받았다니 더욱 믿을 수 있겠죠? 전해약 알칼리수로 더욱 깊은 커피 맛을 즐겨요. 한우물 정수기.